자, 우리 이수페타시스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가 이렇게 장중에 또 십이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아침에 여러분들 딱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거의 뭐 시초가 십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 자, 그래도 살짝 좀 상승폭이 둔화가 되면서 지금은 십이 퍼센트 자, 이렇게 딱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은 제가 분명히 이제 최강 주식 자, 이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좀 이렇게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제가 스물두 시간 전, 그러니까 어제 영상에서도 분명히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냐면, 지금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을 이제 여기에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계속해서 하락을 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뭐 사실상 여기에서 여러분들 계속 관망하는 이런 매매를 좀 진행을 하셔야 되고, 근데 여기서 주가가 조금 더 빠진다고 해봐야 어차피 요 앞에는 전저점이 살아있기 때문에 안정권 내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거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관세에 대한 이런 이슈들이 어느 정도 시장에서 다 이제 반영이 되고 안정화가 되면 그대로 이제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지금 여러분들 이런 이슈가 나왔어요. 순간적으로 트럼프가 중국을 제외하고 이제 상호 관세를 모든 나라에 다 구십 일 유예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야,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이런 약간 좀 시장의 판단이 들어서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우리가 여기서 먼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그럼 요번에 이 관세를 유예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이슈로 인해서 자, 주가의 움직임이 일시적으로 상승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조금 더 중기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걸 알아야지만 내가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여러분들 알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근데 저는 이건 절대 일시적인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중기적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들 뭐냐면은, 우선 여러분들 지금으로부터 이제 구십 일을 유예를 시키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또다시 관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러면 올해 한 칠월쯤에 이제 또다시 관세에 대한 얘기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세를 철폐한다고 했던 게 아니고 이제 관세를 유예를 시키겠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여러분들 이제 칠월쯤이 되면 또다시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은, 아, 그럼 뭐야, 어차피 삼 개월 있다가 또 관세 때리는 거 아니야? 이런 것 때문에 일시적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는 있지만 지금의 환경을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그게 뭔 말이냐? 자, 이제 칠월쯤에 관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관세가 부과가 될 때까지는 거의 뭐 한 시월, 십일월까지 가야 됩니다. 왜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이제 트럼프가 올해 일월에 여러분들 이제 대통령으로 취임을 하고 그때부터 관세 얘기를 꺼냈는데, 지금 여러분들 관세 언제부터 부과해요? 사월부터 부과하기 시작을 했잖아요.
보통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한 번에 다 결정을 하고 이렇게 바로바로 이제 처리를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 이제 삼, 사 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칠월에 관세에 대한 얘기를 또다시 꺼냈을 때 이거는 빨라야 시월에서 십일월이 돼야 또다시 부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때 당시에 만약에 부과가 되는 이 관세가 지금과 같이 만약에 이십오 퍼센트가 부과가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 가서 이제 또다시 여러분들 미국 내에 이런 물가 상승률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압박을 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높겠죠. 근데 이건 여러분들 지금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이제 내년이면 미국은 뭐가 있습니까? 바로 중간 선거가 있어요. 이 미국은요, 중간 선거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이 중간 선거를 통해서 상원, 하원 의원들이 모두 다 이제 이렇게 정권 교체가 되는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 그 뭐냐, 대통령이 민주당이에요. 자, 이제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민주당인데 상하원이 모두 다 공화당이 잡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민주당인 이 대통령이 여러분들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이 공화당에서 계속 태클을 겁니다. 그러면서 진짜 하고 싶은 걸 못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중간 선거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 중간 선거에서 이제는 이겨야지만 사실상 나머지 이 년도 대통령이 하고 싶은 대로 모두 다 진행을 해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중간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요, 당연히 미국 내에 물가 상승률을 또다시 올리면 안 되는 거고요. 당연히. 그리고 뭐 경기 침체니 뭐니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온, 자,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올해 칠월쯤에 관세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시월에서 십일월쯤에 되면 또다시 이제 관세를 부과를 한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어차피 지금처럼 이십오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의 고율의 관세를 부과를 할 수는 없게 돼요. 기껏해야 한 오 퍼센트, 한 십 퍼센트 요 정도밖에 못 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사실상 이렇게 관세를, 어, 구십 일을 유예를 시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상 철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게 지금 현재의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철폐는 아니니까 우리가 요거를 제대로 분석을 해본다면은, 아, 그러면 어쨌든 구십 일 동안에 지금 유예를, 어, 하면서 이 과정에서 이제 우리나라 정부와 미국과의 굉장히 많은 협상이 오고 갈 거고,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관세가 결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의 관세보다 훨씬 더 낮아지는 관세율이 부과가 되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이거에 대한 영향으로 시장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당연히 여기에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게, 자, 이게 단기적인 주가의 상승으로 끝날 게 아니고, 자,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이 앞에는 이제는 전고점을 돌파하러 올라갈 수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확실하게 좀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자, 제가 이렇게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이수페타시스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뭐냐면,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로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이렇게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요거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수페타시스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이수라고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수페타시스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수페타시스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이 커짐에 따라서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분석을 해볼 줄 알아야 되는 그런 시장이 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같이 한번 좀 살펴보자면, 자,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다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확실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요. 자, 지금 여기서 바닥권을 형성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는 이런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은 진짜 강했습니다. 그쵸? 자, 물론 뭐 트럼프 관세 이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당연히 변동성이 이렇게 심해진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항상 바닥을 잡는 과정에서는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건 항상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는요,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걸 우리가 제대로 캐치해서 따라다닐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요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기가 힘든 게, 자, 이거는 우리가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봐야지만 알 수 있는 거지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자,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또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자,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요. 자, 또 보시다시피 사월 십일, 자, 오늘 날짜 보이실 거고요. 자, 제가 이렇게 아이스크림 에듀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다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스크림 에듀 도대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자, 이렇게 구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아침부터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어떤 종목으로 단타하시면 되는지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런 종목들 좀 잘 받아가서 나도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요번에 이거 받아가시고 여러분들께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나와요. 보시다시피 진화영님이 또 세 시 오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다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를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진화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여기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빨리 이 텔레그램방에 좀 들어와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공일공 육팔팔공 공공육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요번에 여기 좀 빨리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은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